미래창조과학부와 경찰청이 과학치안 발전을 위해 손을 잡았습니다. 미래부와 경찰청은 경찰청에서 업무 협약을 맺고 과학수사 기법 개발과 치안 한류를 위해 협력해 나가기로 했습니다. 양 부처는 앞으로 정기회의와 인력 교류를 통해 유전자 분석과 빅데이터를 활용한 범죄 예측 등 과학수사 분야를 첨단화하기로 했습니다. 또 선진국과 연구개발 협력을 강화하고 국내 치안 시스템을 외국에 수출해 치안 한류를 확산해 나가기로 했습니다. 그럼 여기서 최양희 미래창조과학부 장관과 강신명 경찰청장의 말 들어보시겠습니다.
미래부가 가지고 있는 조금의 노하우, 연구개발 메커니즘, 또는 여러 가지 실증 사업 이런 걸 통해서 협력이 될 수 있다면은 미래부도.
오늘 글로벌 과학 치안을 위한 협약식을 통해서 우리 경찰은 다시 한번 과학 치안의 원년이 되는 역사적인 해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